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번으로 다음에는 더 이상 사장 출마한다던가 이런 거는 없을 것이다. 저는 이번으로 다음에는 더 이상 사장 출마한다던가 이런 거는 없을 것이다. 저는 이번으로 다음에는 더 이상 사장 출마한다던가 이런 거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후배 양성을 위해서 한번 최선을 한번 다해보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초심을 잃지 않고 어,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택시티비 진장은입니다. 아, 부제심의위원회가 열렸고 십구 일 날입니다. 십구 일 날 열렸고 오늘 그 결과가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부재가 보류된 것, 그러니까 풀리지 않은 곳은 발표가 됐는데 부재가 묶이는 곳은 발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또 묶여 도로 환원되는 곳은 어딘지, 또 왜 환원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야 되는데 전혀 알려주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또 안 알려주는다고 또 우리가 안 알려준 대로 그대로 있을 부분들은 아니고요. 예, 그건 다 공개 신청을 했고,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나요? 예, 채팅이 안 올라오네. 채팅이 안 올라오고 있어서 음, 여러분들이 잠깐 채팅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올라오고 있는데, 야, 채팅창에 문제가 좀 있는 모양이네요. 예, 채팅창에 좀 문제가 있어요. 예, 채팅창에 오늘은 안 보이는 상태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어, 아, 아니구나. 요걸로 해야 되겠구나. 예, 잠깐만요. 요거 좀 하고. 예, 슬프다.
영상에서 이 수,
예, 예, 채팅창 안 올라가고 있네요.
영상에서 이 수,
예, 오늘은 채팅창 없이 그냥, 어, 이걸로 틀어놓고 하겠습니다. 예.
핸드폰으로 보면 되죠. 뭐. 이게 또 무슨 전화번호인가. 예. 실시간 채팅을 좀 켜놓고 그리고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군데가 예, 열다섯 군데가 지금 묶여있는, 이제 앞으로 서로 묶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뉴스부터 좀 볼까요? 뉴스부터 좀 보면, 어, 국토교통부가 전국의 열다섯 개 지자체를 부제를 재도입했다. 이 이야기는 부제가 원래 있었다가 장, 십일월 일일부로 풀렸다가 다시 부제가 묶인다. 뭐 요렇게 볼 수 있겠어요. 지금 이 재도입이라는 한 단어를 놓고 본다면 부제가 없었던 지역을 도입하는 게 아니라 부제가 원래 있었다가 십일월 달에 부제가 풀렸다가 다시 부제를 묶는다. 뭐 요렇게 음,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일단 기사상에 대한 부분들로 본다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빠진 부분들은 대전, 대구, 창원, 청주시가 보류가 됐다. 그리고 서울시는 십팔 일 날 신청을 했지만 심의위원회에 올리지 않았다. 이런 부분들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전에 대한 부분들, 다른 데 지금 대구나 창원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소식이 좀 안 들어왔고, 그 다음에 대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들어왔느냐 하면, 대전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면, 이 대전이 어떻게 조합에서 문자를 보냈는지 한번 봐보면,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서 조-, 대전조합에서 어제 문자를 뿌렸어요. 택시 부제는 현황과 같이 전면 해제로 일 년 연장하기로 했다. 그리고 뭐 칠월 중에는 요금이 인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라고 대전에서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열다섯 군데가 묶여있는 곳이 어느 어느 곳인 곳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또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우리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마카파가 오늘 긴급하게 아침에 부제에 대한 부분들을 묶여있는 부분들, 도로 묶는 부분들이 어디냐라고 정보공개 신청을 오늘 아침에 긴급하게 했습니다. 뭐가 뭐 전화가 엄청 오네. 예. 그래서 전국 개인택시 부재 현황이 궁금하다. 국토교통부에 오늘 아침에 이제 해놨기 때문에 이제 열다섯 개 지부, 열다섯 개 시도가, 열다섯 개 시, 지자체가 어딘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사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그 아셔야 될 부분들이고, 제가 오늘 아침에 방송을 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이따가 오후에 한 시 오십오 분에 이제 서울시에 대한 부재 소송에 대한 결론이 나오는데, 이 결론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방송을 또, 아, 뭐, 결론이 안 좋게 나오든 부재가 도로, 뭐야, 제가 지든 또는 서-, 뭐야, 제가 이기든 간에 방송을 할 예정인데, 그건 이제 그때 중점적으로 해야 될 부분들이고, 요 부분을 섞어서 할까 하다가 그러면 이제 혼동이 올 것 같아서 좀 따로따로 짧게 짧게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오후에 한 세네 시 정도에 다시 방송을 하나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뉴스를 좀 보겠어요. 그런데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제 부재심의위원회에서 부재를 묶으면서 그 부재를 도로 묶는 기준이 뭐냐에 대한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이 묶는 기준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어떤 부분들이 좀 이해가 안 가느냐 하면, 아, 보시자고요. 일단 보류를 받은 지자체는 대전광역시, 대구광역시, 경남 창원시, 충북 청주시에서 이 네 군데는 보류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일 년, 최소 일 년은 유지가 된다. 이게 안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는 게, 앞으로 일 년 후에 또 지자체에 대한 부분들이나 택시에서 만약에 택시단체, 법인들, 법인 측에서 부재에 대한 부분들을 끈, 끊임없이 요구하면 다시 열리고, 그 다음에 보류가 아니라 또 가결로 열다섯 군데처럼 부재가 다시 환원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지역이다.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재심의가 필요하면 일 년 안에, 추후 일 년 이내에 재심의가 필요하면 신청하도록 통보했다는 얘기는 일 년 안에 심의를 넣으면 또 받아주겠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로 받아볼 수 있을 부분들이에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 뉴, 기사를 좀 보면 최근 승차난 발생 지역은 삼 년간 법인 택시 기사가 사분의 일 이상 감소하고 택시 운송 수요가 높고 지역사회에서 승차난을 지속적으로 제기하는 세 가지 조건 중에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승차난 발생 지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얘기는 뭐냐면 대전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창원 또는 지금 이 네 군데 뭐 대구 이 계시는 분들은 심심하면 전화를 하세요. 내가 택시를 타려고 가려고 그러는데 택시가 없다. 왜 이렇게 택시가 안 잡히냐 라고 심심하면 전화를 좀 한번 하셔야 될 부분들이고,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승차난을 지속적으로 요구, 제기하면 당연히 택시 운송 수요가 높다고 판단이 되겠죠. 그래서 일 년 동안은 대전이나 대구나 또는 창원이나 청주에서는 일 끝나고 나면 열 시쯤에 전화하셔서 택시가 안 잡힌다. 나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전화하시면 됩니다. 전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전화번호를 꾸-, 전화를, 전화 민원을 좀 꾸준하게 쌓아놔야 될 부분들인데, 저는 그 기본적으로 법인 기사가 감소하는 거하고 개인 택시 부재하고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도대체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도대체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러면 법인 택시 기사는 꾸준하게 감소를 해왔고 지난 삼 년간 꾸준하게 감소를 해왔고 삼 년간 꾸준하게 감소를 해왔고 부제가 있는 동안에도 부제가 작년 십일월에 풀렸으니까 이제 불과 육 개월 정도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년 육 개월 동안 꾸준하게 감소했단 말이에요. 원래 감소하고 있었어요. 원래. 이건 시대적 배경이지 개인택시 부제를 해제했기 때문에 더 특별하게 감소했다거나 또는 개인택시 부제가 풀려서 조금 더 법인택시 기사에 대한 이탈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 한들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월급쟁이지 않습니까? 월급쟁이. 월급쟁인데 월급쟁이가 월급이라는 부분들은 일정 수준의 급여를 맞춰주면 손님이 없으면 더 좋아해야 된다니까요. 이건 백 번도 더 얘기를 했는데 월급쟁이 입장에서 내가 편의점 알바를 하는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우리가 우리 매장이 에버랜드 안에 있어서 에버랜드의 여름철에 또는 봄철에 어마무시하게 손님이 많이 와. 별로 반갑지 않아요. 왜? 받는 월급은 똑같으니까.
바닷가 지역에 있는 또는 향락지에 있는 여행지에 있는 편의점들이 겨울철에는 놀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여름철에 손님이 많은, 많다고 그래서 그거하고 급여하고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어요. 그냥 손, 종업원 입장에서 놓고, 법인 기사 감소잖아요. 종업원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물론 사업주 입장에서는 다를 수 있죠. 그런데 종업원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승객이 많든 승객이 적든 급여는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그러라고 최저임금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법인택시 기사들이 감소한다. 이 얘기는, 아니, 감소하는 게 난 이해가 안 가요. 왜 그러냐면 승객이 부족하고 승객이 적다. 월급을 제대로 안 주니까. 그러니까 승객에 대한 부분들 증가하거나 감소할 때 수입이 줄어나거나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냥 최저임금 열두 시간 근무하면 열두 시간 꾸준하게 주면 이 사람들은, 법인택시 하시는 분들은 승객이 없는 걸 좋아한다니까요. 근데 부재에 대한 부분들 묶어야 되는 부분들에 법인택시 기사의 감소에 대한 부분들을 넣어놨어요. 그걸 왜 우리한테 얘기하느냐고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법인택시 사장의 수입의 감소, 이런 건 이해가 가요. 그건 논리적으로 맞아. 왜냐하면 승객이 줄어들면 법인택시 사장이 벤츠 S클래스를 끌다가 마이바흐를 바꾸고 싶다거나 아니면 벤틀리를 바꾸고 싶다거나 또는 롤스로이스를 바꾸고 싶은데 조금 덜 벌려. 법인택시, 개인택시 부제를 해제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마이바흐나 아니면 롤스로이스를 못 바꿔. 그래서 부제를 묶어야 된다. 그렇게 넣어놓는다 그러면 이해가 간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 자꾸 종업원의 감소에 대한 부분들은 월급을 제대로 안 주기 때문에 감소하는 거잖아요. 대한민국에 열두 시간 최저임금 보장해주는 법인택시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 나와보라고 그래. 단 한 군데도 없잖아요. 다 여덟 시간, 다섯 시간이니 아니면 뭐 여섯 시간이니 이렇게 지금 계약돼 있죠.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다섯 시간씩, 여섯 시간씩만 근무시키는 법인택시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러고, 그리고 이백 몇십만 원씩 주는 회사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러라고요.
아, 원래 우리는 그렇게 주는데 다만 기준금이 있을 뿐이야. 그 시간 동안은 그 돈을 못 벌잖아. 어? 그거는 로버트 태권브이가 아니라 누가 와도 그 시간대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대에 본인들이 정해놓은 뭐 오백이십만 원에 대한 기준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택시 기사 감소에 대한 부분들을 승차난에 대한 부분들 또는 부재에 대한 부분들을 묶어서 낸다는 기준 자체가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부재를 도로 묶어야 된다는 법인택시 주장을 놓고 보면 승차난이 해소되면 승차난이 해소되면 얘네들 뭐라고 주장하느냐 하면 법인에서 주장하는 게 뭐냐면 승차난이 해소됐는데 왜 부재를 풀어주느냐. 승차난 해소됐으니까 부재를 도로 환원해라. 이렇게 주장하고 승차난이 발생을 하면 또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야, 승차난이 허봐 부재를 묶거나 풀어놨는데도 승차난이 발생하잖아. 그러니까 도로 부재 묶어라. 이렇게 얘기해요. 기승전 부재 묶어라예요. 얘네들은. 무논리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승차난이 해소가 됐어. 그러면 뭐라 그래? 어, 승차난이 해소가 됐네. 그러니까 우리 못 살겠어. 도로 부재 묶어. 그 다음에 승차난이 발생을 해. 니네 부재 풀었는데도 풀었는데도 승차난이 발생을 하잖아. 그러니까 부재 도로 묶어라. 이런 논리가 도대체 무논리, 이, 이런 논리가 도대체 어디 있어요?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법인택시가. 법인택시 애들이 승차난이 발생하던 지역에서 부재를 풀어서 승차난이 해소가 되면 뭐라 그래? 어, 승차난이 해소됐으니까 이제 부재를 도로 묶어줘야지. 이렇게 얘기해요. 또 승차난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어? 그러면 뭐라 그래? 봐봐! 부재를 풀었는데도 승차난은 계속 발생한다니까. 그러니까 부재는 풀 의미가 없어. 도로 묶어. 이렇게 얘기해요. 둘 다 무논리죠. 승차난이 해소됐는데 도로 부재를 묶으라는 얘기는 그럼 도로 승차난 발생시키라는 얘기예요? 누가 책임질 건데? 그리고 부재를 풀었는데도 승차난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건 뭐냐? 요금을 안 올려서 그러는 거예요. 요금을 안 올려서. 요금을 더 올리면 돼요. 부재를 풀었는데도 승차난이 빡시게 발생을 한다. 그럼 뭐 해야 돼? 그땐 요금 올릴 때야. 부재를 도로 묶어야 되는 게 아니라. 왜? 부재를 더 묶으면 공급량이 더 줄어들기 때문에 승차난은 더 벌어집니다. 더 커져요. 이런 논리를 왜 아무도 반박을 안 하고 국토부나 아니면 지자체에서 이런 무대응 논리를 들어주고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고, 제일 납득이 안 가는 건 전국연합회하고 서울개인택시조합이나 각 조, 지방의 조합들입니다.
법인 택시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승차난이 해소되면 승차난이 해소됐기 때문에 부재 도로 묶어야 된다고 그러고, 승차난이 해소 안 되고 계속 발생하고 있으면 부재 풀어봐야 승차난 발생하는데 부재 풀어, 푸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부재 묶어야 된다고, 이렇게 막무가내로 다섯 살짜리 떼를 쓰고 있는데 그걸 왜 제지 안 하는 거냐고요. 공개 토론회라도 해가지고 나가서 얘기를 해요. 부재를 풀었는데 승차난이 해소됐어. 그러면 부재 도로 묶으면 도로 승차난 발생시켜서 시민들 불편하게 하고자 하는 얘기냐. 법인택시 니들 그렇게 못돼 행동하면 안 된다. 엄미, 엄중하게 꾸짖어줘야 되는 부분들이고, 승차, 부재를 풀었는데도 승차난이 발생하고 있으면 요금을 봐라. 고개 들어 서울을 봐라. 서울은 사천팔백 원이라더라. 야간에 열한 시부터는 사십 퍼센트라더라. 그래서 택시 귀가 시간까지 생겼대더라. 우리도 사십 퍼센트 열한 시부터 해줘봐라. 그러면 승차난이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라고 하면서 요금을 끌어올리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는 완전히 꽁 먹고 알 먹고에 대한 토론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부재를 풀었는데 승차난이 아직 있어. 요금이 싸서 그런 거야. 올리면 돼. 시외요금 한 사십 퍼센트씩 하고, 심야 할증 사십 퍼센트씩 하고, 비 오는 날 안 나오는데요. 비 오는 날 할증을 만들면 돼요. 날씨 할증을 만들면 돼요. 얼마? 오십 퍼센트. 그러면 수요가 줄기 때문에 공급은 그 자리에 있어도 승차난 발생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보러 승차난을 해결하라며 한다니까? 그러면 오십 퍼센트 날씨 할증을 올린다든가 또는 서울처럼 열한 시부터 사십 퍼센트의 심야 할증을 올리는 게 과연 택시요금을 부당하게 많이 올리는 거냐? 아니라는 얘기죠. 왜? 오이시디 국가 중에 대한민국의 택시 비용은 가장 낮은 지역에 속하는 부분들이고, 내가 며칠 전에 이태리 여자를 태웠어요. 이탈리아 여자를 태웠단 말이에요. 한국말을 잘해. 서울대 그 어학원 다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Where are from? 그랬더니 한국말로, 아니 저 한국말 잘해요. 그런데 물어봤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했더니 이태리 살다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양반이 이 여자분이었는데 신림역에서, 신림동에서 어디로 갔느냐 하면 종로 삼가를 갔어요. 근데 서울역 좀 지날 때쯤에 물어봤어요. 이태리에는 택시요금에 대한 부분들이 택시 잡기가 수월하냐? 아주 수월하대요. 택시 잡는데 불편함이 없대요. 또 하나 물어봤지. 그럼 요금은 얼마나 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신림동에서 종로가 지금 정, 자기가 가는 거리를 가면 십만 원 나온다는 거예요.
저는 이만 오천백 원 나왔습니다. 백 원은 깎아줬어요, 제가. 그러면 네 배 차이 나죠. 이태리 물가하고 우리 물가하고 보면 우리가 결코 밀리지 않아요. 이태리의, 아이고, 이태리의 빅맥 지수나 우리 빅맥 지수나 밀리지 않아. 비슷비슷해요. 그런데 택시비는 네 배 차이 나요. 일본 가봐봐요. 세 배, 네 배 차이 나죠. 우리가 싸다니까. 여러분들 일본의 직장인들이 월급을, 급여를 엄청나게 많이 받는 줄 알고 우리처럼 어 뭐 다섯 배, 네 배, 다섯 배 그래서 천이백만 원씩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평균 뭐 한 삼백만 원이라고 치면 일본의 급여가 네 배, 택시비 세 배, 네 배에서 구백만 원, 천만 원 받지 않아요. 여기도 우리랑 비슷해요. 대기업 초봉 같은 경우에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렇고 놓고 본다면 우리 물가가 엄청나게 다른 외국보다 다른 물가에 대해서는 비싸거나 비슷한데 유독 택시비가 싼 거야. 그래서 사십 퍼센트 할증을 때려 본들 일본 택시의 발바닥도 못 쫓아가고 있다. 심지어는 우리 제 동생애들이 요즘 뭐 필리핀이나 아니면 외국에 가서 그랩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택시 또는 자가용 콜뛰기를 부르는데 택시 요금이 우리나라 이 요금이 그랩 요금이 우리나라랑 별반 차이 없다는 거예요. 별 차이 없다는 거예요. 별 차이 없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필리핀 그랩 요금이 우리나라 택시 요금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니까. 필리핀 물가하고 우리나라 물가하고는 상상 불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택시비가 싼 게, 아, 비싼 게 아니에요. 비싼 게 아니라고. 그래서 더 올라갈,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지금 대전 삼천삼백 원. 그죠? 대전 지금 아직 삼천삼백 원이죠? 대구 얼마예요? 대구 얼마입니까? 네, 지금 아직 대전은 삼천삼백 원으로 알고 있는데 대구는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올랐나 안 올랐나 잘 모르겠는데 지금 오늘 채팅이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삼천삼백 원이 말이 되느냐고. 이 필리핀 그랩 불러도 삼천삼백 원은 더 나와. 필리핀에 가서 그랩을 불러도 삼천삼백 원은 더 나온다고. 더 나올 거라고. 그리고 이 킬로미터를 데려다 줘야 돼요. 이 킬로미터를 데려다 줘야 이 삼천삼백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요금을 받아놓고 승차난이 벌어지니까 부제를 묶어야 된다. 부제를 풀었는데 승차난이 계속 발생하니까 도로 묶으라는 얘기가 어떻게 개인 택시 단체들에서 그 얘기를 듣고 있느냐고. 속에서 천불이 안 나요? 나는 천불 나서 가만 안 있겠어. 나는 정말 나는 열다섯 개 지금 이 지자체는 지자체 택시장들은 국토부 가서 들어 누워야 돼요. 이 꼬라지를 보겠다는 거예요. 지금 열다섯 개 지자체가 어디 어딘지는 제가 아직 안 밝혀졌는데 보통 기본요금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 사이라 할 거라고 봐요. 지금 올라간 데가 몇 군데 안 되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 삼천팔백 원 받아가지고 이 킬로미터를 데려다주고 이 요금을 받는데 거기다가 이틀 일하고 하루 쉬어라? 그걸 납득을 하겠다는 거예요? 다 둘러 엎어야 됩니다. 이거는. 둘러 엎어야 돼요. 그래서 열다섯 개 지역이 어딘지 이제 정보공개 신청을 해놨으니까 밝혀질 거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제는. 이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요. 우리의 권리는 누가 찾아주지 않아요. 예? 법인 애들이 자꾸 개지랄 떠는데 우리 같이 지랄 해야 돼요. 우리 개, 여러분들 개지랄을 떨면요 같이 개지랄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게 되는 거지. 한쪽에서는 개지랄을 떠는데 우리 쪽에서는 선비 노릇 하잖아요. 어떻게 돼? 병신 되는 거예요. 병신 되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제 의견에 동의할지 동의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개지랄을 떨면 같이 개지랄을 떨어야 된다. 그게 우리 권리를 지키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법인택시 논리가 너무 말이 안 돼요. 결국은 사장들 배부르고 등 따신 세상 만들려고 부제 환원시키라는 거예요. 법인택시 사장들. 롤스로이스 끌고 싶다는 거지. 왜 우리가 손해보면서 법인택시 사장들 롤스로이스 끌게끔 만들어줘야 될 부분들이냐고요. 벤틀리 끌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부분들이냐고요. 법인택시 사장들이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열다섯 개 지역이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좀 화 좀 내셔라. 그리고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법인택시 애들이 그러잖아요. 부제 풀려서 승차난이 사라지면 승차난 없는데 왜 부제하냐? 이지랄 해두고 앉았고, 부제 풀었는데도 승차난이 조금 있으면 거봐! 부제 풀어도 승차난은 없어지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도로 부제 묶어라. 그럴 때는 몽둥이가 약이라고.
에? 미친 개한테는 몽둥이가 약이에요. 다른 게 뭐가 있겠어. 아, 그런 논리는 미친 개 논리지 그게 사람 논리예요? 그렇지 않아? 승차난이 없어지면 없어졌다고 부제 풀라고 그러고, 부제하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승차난을 부제를 풀었는데도 승차난이 있으면 승차난 도로 있는데 어차피 있는 승차난인데 부제는 왜 풀었느냐고 도로 묶으라고 그러고, 그런 무논리가 어디 있어. 그런 무논리. 결국은 미친 개한테는 몽둥이가 약이다. 근데 몽둥이를 들어야 될 우리 개인 택시 조합 단체들, 조합들이 도대체 뭐하고 앉았는 거예요 도대체. 어? 법인 앞에만 가면 왜 자꾸 작아지는 거예요? 답답하게 그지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을 했습니다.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